자, 칠백십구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일부터 오까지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공 다섯 개와 최대 두 개의 공을 넣을 수 있는 네 개의 상자 A, B, C, D가 있다고 합니다. 이때 숫자 사와 숫자 오가 적혀있는 공 두 개는 같은 상자에 넣기로 할 때 다섯 개의 공을 세 개 또는 네 개의 상자에 나눠 넣는 경우의 수는 이라고 했죠. 자, 그럼 일단 숫자 사와 숫자 오는 같은 상자에 넣는다고 했어요. 근데 그 상자에는 최대 두 개의 공을 넣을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추가로 다른 공이 들어올 수가 없죠. 맞아요. 그래서 일단 요 네 개의 상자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그 상자에다가 숫자 사와 숫자 오를 넣겠습니다. 그럼 남은 건 이제 숫자 일, 이, 삼이 남은 거죠. 상자 네 개 중에 하나도 썼다고 생각을 할게요. 그럼 상자는 세 개가 남은 거고요. 됐어요. 자, 이때 다섯 개의 공을 상자 세 개 또는 네 개에다가 나눠 담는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세 개일 때와 네 개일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상자 네 개 다 들어가려면 일단 상자 하나는 썼으니까 나머지 상자 세 개에 각각 공이 하나씩 들어가면 상자를 다 쓰는 거죠. 맞아요. 그러면 숫자 일, 이, 삼이 순서대로 배열되는 경우가 있겠네요. 하나씩. 그럼 그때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, 즉 삼 팩토리얼이겠죠. 그 다음 플러스, 이번에는 이 세 개 상자 중에서 두 개만 쓰는 겁니다. 돼요? 그럼 총 상자는 세 개 쓴 거니까. 그쵸? 자, 그러면 일단 세 개 상자 중에 두 개를 선택을 해요. 내가 쓸 거. 됐어요. 이때 B랑 C가 선택됐다고 볼게요. 그럼 이 B와 C에 일, 이, 삼이 각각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두 개, 여기 한 개 또는 여기 한 개, 여기 두 개인 경우가 있겠죠? 맞습니까? 그래서 일단 공을 세 개 중에 두 개를 먼저 선택을 해주고 나머지 한 개 중에 한 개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두 개, 한 개 분리됐고 이때 두 개, 한 개일 수도 있지만 한 개, 두 개일 수도 있다고 했기 때문에 순서가 바뀌는 경우 이를 곱해 주셔야겠죠. 됐어요. 자, 이제 계산합니다. 사 씨 일이라는 건 사였고요. 얘는 육, 얘 삼 씨 일이니까 삼이죠? 얘도 삼이고요. 삼 곱하기 삼은 구, 얘는 일. 그럼 구, 거기다 곱하기 이 하면 십팔. 그래서 사 곱하기 이십사. 계산하면 구십육까지가 나와주는 거죠. 답은 오 번이네요.